이 담배 한 대를 피우고 얘기를 할게요. Hi. 자, 이제 불 붙입니다. 아, 맞다. 이제 불 붙인다. 우선 뭐가 궁금한, 일단 궁금한 점 얘기하고 있으세요. 일단 우선 내가 얘기할 거는 조금 전이 아니고 이제 몇 시간 또 아니고 이제 뭐 한 8시간 전에 올린 그 엑스어디너리 이제 여름 컬렉션에 대해서 내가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그거는 사실 약간 스포가 될 수도 있지만 나는 개의치 않고 사실 그게 볼륨 1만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 팔찌를 낸다. 그건 아닙니다. 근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번에 준비한 서머 컬렉션이 지금 이미 다 나왔어요. 근데 난 하루도 빠짐없이, 이건 잠옷이지만 목 왜 이러냐, 제가 잘랐어요. 목이 불편한 게 싫어서 잘랐습니다. 담배 이만큼 남았고 담배를 필 동안만 질문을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담배 말보로 레드. 다음 곡은 저는 항상 작업은 하고 있어요. 근데 다음 곡은 언제 나올지 몰라요.
이게 그냥 무지, 무지 반팔티인데 그냥 제가 잠옷으로 쓰려고 그냥 이 목 부분 잘랐어요. 이렇게 자존감이 뚝뚝 떨어지는데 좀 꺼내달라고 그러면 이게 상당히 딥한 얘긴. 네, 팔찌 여기까지만 할게요. 나와요. 팔찌는 나옵니다. 언젠가. 근데 그건 내가 진짜 정말 아끼고, 물론 지금 내가 만든 옷이랑 뭐 다 아끼지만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왜 hip on top? 나는 사실 잘 그런 거를 모르겠어. 자, 담배 믿기 어렵겠지만 담배를 다 폈고, 진짜 진짜 다 폈어. 진짜 다 폈고 이제 라이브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오디너리 이번 여름 summer 컬렉션 기대 많이 해주시고 기대해 주셔도 돼요. 진짜 간략한 스포 하면은 이번에 오케이 끝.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나는 작업을 멈추지 않는다는 거, 그거 항상 알아주고, 나는 집에만 있어요. 사고를 칠 수가 없어. 사고를 만약에 친다면 층간소음? 네, 제가 작업을 이제 내가 생활 패턴이 불규칙하다 보니까 이제 밤에 이제 밤에 이제 소리를 틀다 보면은 어쩔 수 없는 층간소음, 그건 내가 새벽에 지금 내가 약속했어요. 새벽에 노래 작업하지 않기로. 아주 보수적으로. 정말 그건 나한테 큰 거지만, 그래도 밑집에 아기가 있으니까. 예. 그건 말고는 난 집에만 있기 때문에. 어쨌든 good night. 나는 자러 갈게요. 자러 갈지, 바로 자러 갈지는 모르겠지만 엑스오디너리 이번에 summer 콜렉션 무슨